선생님이 건전지를 가지고 여기 전선을 쫙 연결해 가지고 건전지에 새 거에 전선 연결해서 여기에 반짝반짝 빛이 나는 전구를 딱 달았어. 요렇게 선생님이 전기를 잘 통하게 하려고 요렇게 연결해 놓았네. 요렇게 연결해 놓은 부품들을 요렇게 연결해 전기가 흐를 수 있게 해 놓은 요거를 과학에서 전기회로. 그런데 만약에 건전지가 다 되면, 배터리가 다 되면 어떻게 돼요? 안 작동하겠지. 왜냐하면 이 배터리 안에는 전기 알갱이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는데 이 전기 알갱이 중에는 더하기 전기도 있고 빼기 전기도 있는데 요건 너무 뚱뚱해서 못 움직여. 무거워. 얘는 엄청나게 다이어트를 많이 했는 빼기라서 얘는 가벼워서 잘 움직여. 얘가 전기를 흐를 수 있게 해준 알갱이에요. 요 빼기 성질을 가진 요 알갱이를 전자. 그런데 이 빼기 한 마리만 뿅 나가고 얘를 작동시킬 수 있을까? 한 마리는 힘이 많이 없어. 그래서 얘들이 줄줄이 줄줄이 빼기 전기가 줄줄이 줄줄이 막 빠르게 계속 이동해야 되겠지. 선생님이 여기 조그마한 먼지 하나 갖고는 뭐 일을 못해. 이 지렁이처럼 기다랗게 되어 있어야죠. 지렁이가 지나가네 하나 보이는 것처럼 전자 알갱이들이 주르르 연결돼 가지고 줄줄줄 흘러다니는 거. 요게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전류예요. 그런데 오늘은 여기에 불이 반짝 나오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모터를 달 거야. 그러면 전자알갱이가 막 나가가지고 얘를 막 빙글빙글빙글 돌리겠네. 움직일 수 있게 해준다고 해서 과학에서는 모터는 영어고 전기가 흐르면 동작하는 기계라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계속 전동기라는 말을 쓸 거예요. 오늘은 건전지에 전동기를 연결해가지고 막 자동으로 움직여주는 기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거는 만들기는 너무 쉬워요. 제가 다 조립해 놓았고 요거랑 요거랑 조립해 놓았는데 요거 끼우는 거, 축 끼우는 거, 축 여기 양 끝에 주황색 요게 브레이크 역할이라서 요게 이렇게 쑥 밀려 들어가거나 하면 얘를 이제 브레이크 이렇게 높이를 맞춰주는 거. 모터 연결해 주시고 모터는 검정색, 빨강색 순서예요. 안 그러면 반대로 튕겨 나가니까 요거 쌤이 해주실 거니까 어차피 모터 연결하고 모터 끼우고 여기 요 바퀴 끼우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제가 나사를 끼우다가 말았거든요. 요거를 요렇게 딱 해서 이제 애기들은 요거 나사 돌리는 것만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렇게 끼운 다음에 선생님 끼워주시고 살짝 쌤이 딱 끼워주시면 애들한테 요거 그러면 나사 뱅글뱅글 돌려가지고 자기가 한번 단단하게 조여보자. 단단하게 이렇게 쪼아주시면 끝나는 거예요. 이렇게 쪼고 아니면 뭐 바퀴 정도 애기들이 끼울 수 있게 해주셔도 되고, 자, 단단하게 쪼은 다음에 건전지는 항상 평평한 게 스프링에 들어가도록, 평평한 게 스프링에 들어가도록. 그런데 선생님 꼭지가 하나 있어요. 요 꼭지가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야. 지금 스위치가 열려 있어. 너무 멀리 있어. 스위치가 열려 있어. 그러면 작동을 안 해. 스위치를 윙 요걸 돌리면 제 건 좀 낡았어요. 오래돼 갖고.
자, 이렇게 윙 돌아가는 거 보이죠? 자, 이렇게 윙 돌아가는데 이렇게 돌아가게 해놓고 여기에다가 공을 미끄럼틀을 샥 세워주면 공이 탁 튕겨 나가거든요. 아이고, 요 높이가 안 맞으면 사이에 끼더라고요. 요거 높이를 그래서 쭉 맞춰주시고 요거 조금 내리고 돌린 다음에 요거를 탁 하는 게 좋아요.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공이 너무 지멋대로 다녀가지고 지퍼백을 이렇게 열어놓고 지퍼백 안에다가 공을 이렇게 해서 슝 해서 날려보기. 공은 한 사람에 4개씩 주시면 되고 요건 움직이고 요건 안 움직여요. 얘는 그냥 지지대 역할, 요 통과하는 공 길만 만들어준 역할이라서 이렇게 날려보는 거 해보시면 되고, 공한테 뭐 이름 적든지 아니면 전 학교에서는 활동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세워놓고 멀리 세워놓고 10점 20점 적어놓고 요거 맞히기 요거 시합했었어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